켜졌나? 켜졌네. 그럼 다 같이 인사! 안녕하세요, 화지입니다. 오늘은 시원하게 달리면서 시작해볼게요. 지금 저는 충북 충주에 가고 있습니다. 정확히는 충주호를 가고 있고요. 그중 라이더라면 한 번쯤은 들어봤을 만한 게으른 악어 카페가 최종 목적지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하는 거성 아직 아니야. <clears throat> 자, 다시. 오늘 저와 함께하는 할리 브레이크아웃 타는 국시와 bmw K1300을 타는 거성을 소개합니다. 나오기 전에 10분에 한 번씩 날씨 어플 새로 고침하면서 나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급하게 모였습니다. 하늘을 보니 제가 왜 망설였는지 아시겠죠? 집에만 있기에는 너무 아쉬운 주말이라 어느 정도의 수중전은 각오하고 그냥 나와버렸습니다. 아직까지는 하늘이 심상치 않네요. 하지만 오늘 영상의 관전 포인트는 수시로 변하는 하늘에 있습니다. 간간이 다른 라이더분들도 마주치는 걸 보니 제대로 가고 있기는 한가 봐요. 오늘 가는 곳은 제가 원주로 바이크를 가져오고 어디를 가야 될지 모르겠어서 인터넷에 원주 근처에 갈 만한 곳을 추천해주세요 라고 글을 올린 적이 있는데 그중 가장 많이 추천을 받았던 코스입니다. 충주 시내를 지나서 충주 올라가는 길은 큼직큼직한 winding 코스가 많았어요. 제가 파니갈레로 기변하고 코너가 재밌다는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도로도 넓고 바닥이 장애물 없이 깨끗하게 잘 깔려 있어서 연습하기 좋았습니다. 다른 바이크들을 보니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서 코너를 즐기시더라고요. 저희의 목적은 코너가 아니었기 때문에 바로 게으른 악어 카페로 들어왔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바이크가 없네요. 저희 말고는 한 대도 없습니다. 일단 뜨거우니까 빨리 주차부터 하고 내려서 둘러볼게요.
주먹을 모아 가위가위보! 주먹을 모아 가위가위보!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어. 뭘 브런치를 먹어. <laughs> 이거 여기 맛있대. 한번 먹어보자.
와, 푸엔롤 맛있어 보인다. 스틱바운도 맛있겠다.
이게 뭐야? <laughs>
GS 하면 또 장비 또 맞춰야겠다. GS 만약에 하면은 그거 헬멧 막.
다행히 비가 더 많이 오지 않고 그쳤어요. 바이크는 달리는 것도 좋지만 이런 시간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좀 전에 카페에서 이슬비 내리는 걸 보고 복귀해야 되나 고민했는데 막상 비가 그치니까 또 복귀하기 아쉽네요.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않고 올라온 길 따라 반대편으로 내려가서 제천 쪽으로 돌아가려 합니다. 근데 왜 앞에 보이는 아스팔트가 촉촉한 거죠? 그래도 저기 멀리 있는 하늘을 보니 마음이 좀 놓입니다. 역시나 가다 보니 언제 비가 왔냐는 듯 다시 맑아진 하늘을 만났습니다. 생각해보면 작년에는 장마철에도 이렇게까지 변덕스럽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올해는 유난히 그런 것 같은 건 제 기분 탓일까요? 그래도 오늘 날씨 운이 제대로 따라준 것 같습니다. 구름이 많아서 햇빛도 가려주고 전날 비가 와서 바람은 쾌적하게 불어주고 살짝 맞은 비 덕분에 달릴 때 더 시원한 게 정말 선물 같은 날씨입니다. 충주호에서 제천 방향으로 내려가는 길은 짧은 코너 구간이 많습니다. 그만큼 블라인드 구간이 많아서 시야도 짧고 반대편 차선에 어떤 차가 어떻게 올지 몰라서 수시로 내비를 확인해가며 내려가고 있습니다. 대신 풍경은 더 예뻤던 것 같은데 사실 기억이 잘 안 나요. 영상 편집하면서 더 예쁘다는 걸 알았습니다.
굽이굽이 산길을 다 내려오면 이렇게 멋있는 청풍대교가 보입니다. 마치 여기까지 내려오느라 고생했다는 느낌으로 맞이해주는데 대교 자체도 정말 웅장하지만 주위 풍경까지 더해지니 건너는 자체가 꿈 같고 너무 좋더라고요. 왜 그렇게 많은 분들이 이 코스를 추천을 해주셨는지 이해가 가면서 저도 이 코스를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에 열심히 담아봅니다. 그리고 제천으로 가시는 라이더분들을 위한 새로운 스팟이 하나 더 생겼어요. 같이 소개해드릴게요.
여기는 어제 새로 오픈한 제천의 88 모토라는 곳. 품절된 아라이 바람막이가 있네.
원주 근처에는 바이크 용품점이 없어서 인터넷으로 주문하거나 서울 경기까지 갔어야 됐는데 제천에도 생기니 이제 멀리까지 가지 않아도 돼서 좋습니다. 저녁에는 피할 수 없는 비 소식이 있어서 조금 빨리 복귀를 해볼게요. 다음에는 속초를 가고 싶은데 이놈의 장마가 언제 끝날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